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14장 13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59면 되겠습니다. 259면 로마서 14장 13절부터 봉독하게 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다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아멘. 프랑스 사람들에게 있는 즐겨 쓰는 우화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날 전갈 한 마리가 먹이를 찾아서 헤매다가 이 근방에 먹거리가 없는 것을 알고 강 건너 저쪽에는 먹거리가 있을 듯 해서 강을 건너가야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전갈은 헤엄을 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방황하다가 묘안을 발견했습니다. 거북이를 만났습니다. 거북이는 헤엄을 잘 칩니다. 그래서 거북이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이 근방에 먹을 것이 없어서 내가 강 건너 저쪽으로 건너가야겠는데 거북아, 네가 나를 좀 도와주라. 내가 너의 등에 업혀서 이 강을 건너가면 좋겠다 하고 제안을 했습니다.
거북이가 거절했습니다. 내가 네 본성을 아는데, 네 꼬리에 있는 그 독성, 독침이 얼마나 무서운 걸 내가 아는데, 네가 나를 찌르면 나는 죽을 텐데 내가 왜 네게 그 같은 일을 도와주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이때에 전갈이 아주 합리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내가 너를 쏘면 나도 죽고 너도 죽는데 같이 죽게 될 텐데 내가 널 쏠 리가 있냐? 그러니까 나를 좀 도와주라. 생각해보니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북이가 허락을 합니다. 그럼 내 등에 업혀라. 그리고 거북이가 헤엄을 칩니다. 강 한가쭉 왔을 때 잘 왔는데 물결이 일으면 바람이 불면서 물결이 크게 일어나서 출렁하니까 마치 물에 빠져 죽을 것처럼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자 이 전갈이 꼬리를 굽혀가지고 콱 쏘버렸습니다. 거북이는 그 독침에 맞아서 죽어갑니다. 죽어가면서 하는 말이, 야 이놈아, 이렇게 하면 너도 죽고 나도 죽는데 어쩌자고 나를 쏘아서 너도 죽고 나도 죽게 됐단 말이냐 하고 말했습니다. 그때 전갈이 한 말입니다. It's my nature. 그건 내 본성이다. 여러분, 여기 포인트가 있습니다. 분명히 전갈은 거북이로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은혜를 입었습니다. 사랑과 은혜를 입어서나 전갈의 본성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이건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 간혹 우리는 잘하면 될 거다, 잘해주면 될 거라고 선하게 해주면 해주면 사랑을 사랑하지만 그 사랑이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그 본성이 이 사랑으로 인해서 변화될 수 없었다. That's my nature. 전갈은 전갈입니다. 사랑받다고 전갈이 선한 전갈이 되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이 얼마나 중요한 얘기입니까? 얼마나 심오한 진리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결심합니다. 맹세합니다. 조약을 합니다. 협약을 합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심지어는 갖가지 희생까지 지불해서 대가를 지불하면서까지 노력을 해도 사람 달라지지 않습니다. 사람 변화되는 거 힘듭니다. 본성이 바뀌지 않더란 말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아픔입니다. 일생을 사랑해도, 아니 일생을 사랑받으면서도 그 사랑에 응답할 만한 그런 사람이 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본성의 변화, 그건 언제 오는 것입니까? 종교개혁자 칼빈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기 전에는 자기 자신에 대한 지식도 없다. 언젠가는 하나님을 만나야 비로소 나의 나됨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 사람 사이에 서로 주고받는 사랑, 주고받는 긍휼, 주고받는 인간관계 참 귀합니다마는, 소중합니다마는 그것 가지고는 내 자신을 모릅니다. 내 자신을 바로 알기 어렵다 하는 말씀입니다. 제가 신학대학에서 기독교 윤리라고 하는 과목을 여러 해 가르쳤습니다. 또 그러기 위해서 기독교 윤리를 공부했습니다. 기독교 윤리를 공부하면 핵심은 어디에 있느냐? 인간의 본성이 뭐냐? 인간의 정체성이 뭐냐? 도대체 사람이 뭐냐? 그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인간을 평가할 때 큰 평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유물사관이요, 하나가 창조론입니다. 이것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인간 평가할 때 진화론자는 다윈의 종의 기원, 그로부터 시작해서, 아니 그 전부터도 있었던 거지만은 다윈의 진화론, 여기서 말합니다. 사람은 어디서 왔느냐? 종의 기원이 뭐냐? 단세포 동물로부터 진화, 진화, 진화해서 사람이 된 것이다. 그런 거로 사람은 동물이다. 동물의 본성을 가졌다. 동물의 본성으로 끝나는 것이다. 동물 중에 하나다. 많이 진화된 동물일 뿐이다. 동물은 동물이다. 그래서 살아가는 길은 딱 세 가지입니다. 생존 경쟁, 약육강식, 적자생존. 무서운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철학에 의해서 인간은 산다. 생존 경쟁, struggle for existence. 무서운 겁니다. 약육강식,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를 먹어치우는 겁니다. 약육강식, 적자생존. 자, 이렇게 생각하고 사람을 생각합니다. 사람은 동물이라는 것입니다. 동물 중에 하나, 생각컨대 가장 사악한 동물이요, 가장 무서운 동물이요, 가장 못난 동물이요, 그것이 인간입니다. 이렇게 진화론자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하나는 창조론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image of God. 그런 거로 사람의 몸은 동물성을 가졌으나 사람의 속에 있는 영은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하나님 닮았어요. 하나님 닮은 그런 영성, 영적 생명, 그것이 있으므로 인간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를 어떻게 보아야 하느냐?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보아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보고 나를 보고, 하나님을 보고 나를 보고, 그때만 내가 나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기까지는 내가 나를 모릅니다. 그리스도를 알기까지는 나의 나됨의 정체는 없습니다. 사악한 인간일 뿐입니다. 추악한 인간일 뿐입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의 생명력으로부터 오는 큰 변화, 중생케 하시는 능력이 나타날 때 비로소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담은 인간이 된단 말입니다. 그래 오늘 성경 말씀에 참 중요한 제가 사랑하는 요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를 식물로 망해하지 마라. 성경에 딱 두 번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 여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보고 십자가를 보고 그리고 십자가 안에 있는 나를 보아야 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모든 진리를 갈파하고 위중한 말씀을 합니다. I am crucified with Christ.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내 옛사람, 내 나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그 골고다 언덕에서 이미 죽었다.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죽었다. 선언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리고 유명한 말을 빌립보서에서 합니다. To live is Christ, to die is gain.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 사는 것 자체가 그리스도다. 나는 그리스도가 없이는 아주 나는 없는 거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대단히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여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항상 주님을 보고 주의 십자가를 보고 그리고 나를 보아야 합니다. 작은 일이나 큰 일이나 여기에 진정한 viewpoint가 있는 겁니다. 가치평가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 존재감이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실까요? 누가복음 13장에 보면 여기에 아주 불쌍한 사람, 아마 인간으로 볼 때는 가장 소외당한 버려진 인간이 있습니다. 18년 동안 귀신 들린 여자, 상상을 해보세요. 이 여자가 20살에 귀신 들렸다면 지금은 몇 살입니까? 38살이에요. 일생을 여자의 나이 18년 귀신 들려서 허우적거리며 소리 지르며 그 인간 대접을 못 받는 그런 존재로 18년을 살았어요. 어떤 이유든 간에 예수님 앞에 왔어요. 예수님은 그를 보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의 딸이라고.
전 그 한마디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 귀신 들린 여자를 아브라함의 딸이라고. 참 귀한 말씀입니다. 저는 더 그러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고향에서 교회 다닐 때 저희 집에서부터 한 15분 걸어가야 교회가 됩니다. 그런데 제가 새벽 기도회에 나가요. 갔다가 돌아올 때 되면은 돌아오는 길에 그 다리 옆에 있는 그 목수관이 있는데 그 집 목공소가 있는데 거기에 딸 하나가 있는데 딸이 한 20세쯤 됐는데 이 귀신이 들려서요. 소리 소리 질러요. 그러면 자꾸 또 아마 비끄러 매르기도 하고 좀 때리기도 하는가 봐요. 소리 소리 지르면서 울어요. 그걸 지나다닐 때마다 늘 괴롭고요. 또 어떤 때는 이 처녀가 홀랑 벗고 거리를 뛰어돌아다녀요. 이게 귀신 들려가지고 그런 모습을 볼 때 정말로 그랬습니다. 그 문 앞에 서서 하나님, 언젠가 내게 능력을 주어서 저 귀신 들린 여자를 깨끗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드린 일이 있어요. 귀신 들린 여자 18년 동안, 이게 무슨 사람입니까? 이걸 무슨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이 딸을 보시고 저도 아브라함의 딸이라고 저로부터 풀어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딸을 보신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의 인간에 대한 이해요. 인간을 보는 관점입니다. 인간 가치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사람들이 세상을 볼 때, 그죠? 돈 있는 사람을 좀 크게 보죠. 소유에 의해서 평가하니까요. 또는 건강한 사람을 보죠. 또 그런가 하면 지식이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소속이 좋은 사람, 뭐 그런 사람 외모로 보고 사람을 평가할 때가 많습니다만은 성경의 평가 기준은 다릅니다. 지불된 수고와 사랑과 희생, 지불된 사랑과 희생에 의해서 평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셨으니까 그 지불된 가치에 의해서 그 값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가페적 평가입니다.
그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그 십자가를 보고 나를 보아야 합니다. 이 평가만이 기독교인의 성서적 자기평가입니다. 그가 지식이 있느냐, 능력이 있느냐, 뭐 가치가 있느냐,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저를 위하여 죽으셨다. 그래서 평가해야 합니다. 제가 인천에서 목회할 때 심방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어느 집에 한번 심방을 가봤는데요. 아이고, 구남매입니다. 구남매. 구남매가 한 집에 살고 한 방에 살아요. 가난하고 어려우니까. 그런데 들어갔더니 그렇게 가정 분위기가 좋아요. 구남매가 다 모여서 쭉 둘러 앉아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하는데 너무너무 화평하고 좋아요. 가난하고 어렵지만 특별한 것은 그 막내 동생이에요. 막내 동생이 지금 2살밖에 안 됐는데, 아이고, 그 아이를 온 형제가 얼마나 예뻐하는지 서로 만져주고 서로 안아주고 서로 놀고 동생을 그렇게 사랑하더라고요. 전부가. 웬일인가 했더니 어머니가 8남매를 데리고 고생하며 살았는데 9번째 아이를 또 낳다가 그만 아이를 낳다가 세상을 떠났어요. 그리고 어머니는 죽고 그 아이는 살았어요. 죽으면서 내 동생을 너희들이 사랑해라. 그리고 죽었어요. 이 온 형제가 그 동생을 어떻게 사랑하는 거예요? 어머니의 생명과 맞바꿨잖아요. 어머니를 생각할 때마다 그 아이를 보고 아이를 볼 때마다 어머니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동생을 사랑하는 걸 보았습니다. 그 화목한 가정을 보았습니다. 그 아름다운 형제애를 보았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평가가 어디에 있습니까? 인간 가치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성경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탕자 비유가 있죠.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다 가지고 집을 나갔다가 허랑방탕하고 거지가 돼가지고 그리고 간신히 집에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 아버지가 그를 기뻐합니다. 잔치를 합니다. 여러분, 이 탕자의 가치가 있습니까?
저기 지식이 있습니까? 능력이 있습니까? 기술이 있습니까? 전혀 평가될 만한 가치는 하나도 없어요. 단 아버지의 사랑이 거기에 지불됐어요. 아버지가 오랫동안 간절히 사모 기다렸어요. 아버지가 마음을 열고 환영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사랑이 거기에 쏟아 부어져진 거예요. 그만한 가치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치가 있는 것이지 그 자신에게 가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간절한 사랑이 이 아들의 기본 가치요. 이게 오로지 그가 가진 본질적 가치란 말입니다. 성경에 보면 또 그런 재미있는 얘기가 있습니다. 양 한 마리가 우리를 떠났습니다. 이것이 돌아다니다가 그만 멀리 멀리 가버렸는데 목자가 이 양을 찾아 헤맵니다. 양을 우리에 두고 목자가 이 양을 찾아 헤맬 때 그 밤길을 다니며 얼마나 수고했어요. 얼마나 위험한 거예요. 목숨을 걸고 찾아 나서서 애써 애써서 그 양을 찾았습니다. 찾고 그 양 한 마리를 목에 메고 돌아옵니다. 내가 잃었던 양을 찾아노라. 감사합니다. 모여서 잔치하자. 잔치를 했어요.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잔치를 하면 양을 몇 마리나 먹었을까? 그러나 목자는 이 양이 소중해요. 왜요? 그 양을 사랑했기 때문에, 양을 위해서 수고했기 때문에, 양을 위해서 희생한 그 가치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이 양은 소중한 양이에요. 그것이 기본 가치란 말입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말하기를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를 직물로 망하게 하지 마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나의 나됨을 생각하십시다. 나의 나됨의 가치가 어디 있습니까? 내 능력과 내 지식과 내 건강에 있습니까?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기에 그만한 엄청난 가치가 내게 있는 것이에요. 나 자신을 볼 때도 내 과거 때문에 허우적거리지 마세요. 내 미래가 암담하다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평가한다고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어요. 그리스도는 나를 사랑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해요. 그것이 내 존재 가치예요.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 이웃을 볼 때에도 그가 어떤 형편에 있느냐 묻지 마세요. 딱 하나만 생각하세요. 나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처럼 저를 위해서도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동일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예요. 그런 거로 사랑해야 돼요. 그런 거로 내가 돌봐야 돼요. 그런 거로 내가 위하여 기도해야 될 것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나 자신 깊이 생각할 것입니다. 내 존재 가치, 내 정체의식은 십자가에 있습니다. 혹이라도 여기서 우리의 시선의 초점이 멀어질 때 우리는 낙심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고 암담하게 되고 혹은 스스로 자기 자신의 평가절하게 됩니다. 아니옵시다. 누가 뭐라고 해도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주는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졌습니다. 그만한 가치가 내게 있는 것입니다. 그런 거로 하나님이 나를 소중히 여긴 것처럼, 예수님이 나를 소중히 여긴 것처럼 이제는 내가 나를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해야 합니다. 내 모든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내 하루하루에 사는 시간 그 과제 자체도 다 소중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나 자신 깊이 감사하면서 그 존재 가치에 합한 그런 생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생각컨대 많은 것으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나 자신이 주의 부름에 바로 응답하지 못하고 그 은혜에 합당한 생을 살지 못한 모든 일들 자복하오니 용서해 주시고 이 모든 허물에서 건져주시며 주여 항상 바른 정체의식을 가지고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 거룩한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 안에 내 존재 가치가 있음을 재확인하면서 그에 합당한 응답하는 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으로 살고 이 믿음의 전파자로 살고 이 믿음에 실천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